안녕하세요. 사자부동산입니다. 지하철 칠 호선 먹골역 도보 오 분 거리 내 위치한 다가구 주택 매매 소식입니다. 오늘의 매물입니다. 보증금 총 구억 칠백만 원, 임대료와 관리비 총 백삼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대지면적 백이십구 점 삼영 제곱미터 사십 평, 연면적 이백오십팔 점 사영 제곱미터 칠십팔 평, 건축면적 칠십칠 점 일팔 제곱미터 이십사 평. 주용도는 다가구 주택, 주차장은 주차 다섯 대 가능합니다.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럼 주변 상권을 확인하러 함께 가보실까요? 왠지 서민적이고 정겨운 분위기인데요. 복권 판매점과 아파트 단지가 보이네요. 이 골목을 나오니 큰 사거리가 보이는군요. 편의점, 미용실, 치킨집 등등 저만치 고층 건물도 보이는데요. 왠지 번화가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죠. 저쪽을 향해 다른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부 내용 안내하겠습니다.
거의 다 왔습니다. 아까 보셨던 고층 건물이 보이시죠? 큰 빌딩과 사거리를 만났네요. 이 동네로 오는 버스도 볼 수 있습니다. 이 대로변 주변의 모습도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당이 많이 있고 맞은편에 큰 상가가 있습니다. 묵동점 이마트가 여기 있었네요. 식당들이 연이어 보이는군요. 이 골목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.
다시 한번 임대료와 매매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증금 총 구억 칠백만 원, 임대료와 관리비 총 백삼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매매가는 십팔억입니다. 매물 알아보실 분은 언제든 사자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